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시청자와 가정의 풍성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마태복음 27장 31절에 이 로마의 군병들과 무리들이 이 예수님에 대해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습니다. 예수께서 빌라도의 법정을 나올 때 이 죄수 바라바를 위해 준비되었던 십자가가 찢어져 피가 흐르는 어깨에 메어졌습니다. 십자가는 그분에게 있어서 너무도 무거운 짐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잡수신 후에 음식은 고사하고 물을 한 모금도 마시지 못했습니다. 지난 온 밤 동안에 대제사장 안나스에게로 끌려가셨고, 그 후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다음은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로 끌려가셨으며, 이 빌라도는 예수님을 유대의 왕 헤롯에게 보냈고, 헤롯은 다시 그분을 빌라도에게 보냈습니다. 그리하는 동안에 예수께서는 갖가지 모독과 희롱과 고문과 괴로움을 당하셨고 두 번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이 둘째 번 채찍질이 있은 후에 십자가가 그분의 어깨에 지워졌습니다. 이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은 예수께서 너무도 허약해져서 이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이 비틀거리는 발걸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분에게 이 동정을 나타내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도리어 예수께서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지 못한다고 저소하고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분의 인생의 체력으로는 더 이상 견딜 수 없게 되고 마침내 그 무거운 십자가에 눌려 졸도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다시 채찍이 가해졌고 이 십자가는 다시 그분의 어깨에 놓여졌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졸도하여 땅에 쓰러지시게 되자 이 로마 군병들은 예수께서 더 이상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굴욕의 십자가를 지고 갈 사람을 찾게 되었고, 이 마태복음 27장 32절에 보면 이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을 만남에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웠다고 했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시골에서 올라온 이방인으로서 이 십자가를 지시고 가시는 예수님을 따르던 군중들과 마주쳤습니다. 그는 군중들이 퍼붓는 욕설과 조소를 들었고 이 멸시하는 말투로 유대인의 왕을 위해 길을 비키라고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러한 광경을 보고 놀라 발길을 멈추고 이 절도하신 예수님을 측은히 바라보고 있을 때 군병들은 그를 잡아 그의 어깨에 십자가를 지웠던 것입니다. 시몬이 갈바리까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간 것이 바로 이 시몬과 그의 가족에게는 큰 축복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마가복음 15장 21절에 보면 이 구레네 시몬을 가리켜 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라고 했는데, 이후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16장 13절에 기록하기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고 하심으로 이 구레네 시몬과 그의 가족은 주님을 신실하게 믿게 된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군중들 가운데는 예수님에게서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고 이 부녀자들도 많았습니다. 그들은 인간적인 이 동정심에서 이 예수님을 보고 슬퍼했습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을 위해 울고 있는 이들 중 많은 사람들이 저희 자녀들과 함께 이 예루살렘의 멸망 때 멸망당하게 될 것을 아셨습니다. 누가복음 23장 28절로 30절에 보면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수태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하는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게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성서의 기록을 보면 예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가시는 동안 이 채찍에 맞으시고 이 고통을 당하신 것은 사실이었지만은 이 영화에서나 보는 장면과 같이 이 아무 말씀도 못하시고 십자가를 지고 끌려가신 것은 아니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당시 예루살렘의 멸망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의 멸망으로부터 이 세상 마지막의 심판과 이 최후 멸망을 바라보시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이는 마지막 때 회개하지 않은 자들과 이 믿지 않는 모든 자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과 고통을 당하게 되고 마침내 멸망을 당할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처형장에 도착하여 두 사형수들이 십자가의 형틀에 묶이게 되자 저들은 욕설을 발하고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이사야 53장 7절과 8절의 기록대로 그가 곤욕을 당하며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고 했고, 그는 강포를 행치 아니하였고 그 입에 궤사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예수께서는 단 한마디의 불평도 하지 않으셨고 도리어 그분의 얼굴은 침착하고 평온했습니다. 예수님의 손은 십자가에 펴지게 되었고 이 로마 군병의 손에 들려 내려치는 큰 망치로 굵은 못이 예수님의 손바닥과 그 발을 뚫고 들어갔으며 붉은 피가 솟구쳐 나왔습니다. 이 로마의 군병들이 이러한 끔찍한 일을 하고 있을 때 예수께서는 당신을 난폭하게 다루는 그들에게 대해 아무런 저주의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말했던 이 제사장들과 관원들과 그리고 무리들에 대해서도 아무런 복수의 이 표정도 나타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단지 저들의 무지와 범죄에 대해 깊은 동정심을 나타내셨고 이 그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하늘 아버지께 탄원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예수께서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자 힘센 사람들이 그 십자가를 들어 이 파놓은 구덩이에 난폭하게 세웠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에게 격심한 육체적 고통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 후에 이 빌라도는 히브리어와 헬라어와 이 라틴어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인 패를 만들어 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붙였습니다. 예수님의 머리 위에 이 패를 붙이도록 한 것은 빌라도나 이 유대인들이 아니라 더 높은 하늘 권세에 의해 지시된 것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사람들의 생각을 일깨우고 이 성경을 연구하도록 각성시킨 것이었습니다. 이 유월절을 당해 예루살렘에는 여러 나라에서 온 많은 백성들이 있었으므로 이 나사렛 예수가 곧 세상의 구주로 오신 메시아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이 시편과 선지자의 글들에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때 있을 여러 가지 사건들을 예언했습니다. 이사야는 이사야 53장 12절에 말씀하시기를 그가 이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다고 예언했는데, 누가복음 23장 33절에 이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음으로써 그 말씀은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시편 22편 16절로 18절에 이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러나이다. 저희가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는 예언도 요한복음 19장 23절과 24절에 군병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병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저희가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 또한 시편 22편 7절과 8절에 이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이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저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라고 한 예언도 마태복음 27장 40절로 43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 그리고 무리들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또 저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면 이제 구원하실지라 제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라고 함으로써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입에서 이러한 말들이 발해진 것은 곧 사단과 그의 악령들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이 마태복음 4장 3절과 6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 사단이 나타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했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69편 21절에 저희가 쓸개를 나의 식물을 주며 간할 때 초로 마시었나이다 라고 했는데, 이 역시 요한복음 19장 28절과 29절에 주께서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먹으면 해웅을 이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었다고 했습니다. 이 십자가에 달려 죽음의 고통을 당하는 자들에게는 이 고통에 대한 감각을 마비시키기 위해 이 마취의 효과가 있는 초나 쓸개를 주는 것이 허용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를 맛보시고 마시기를 거절했습니다. 감각을 흐리게 하는 것은 이 사단을 유리하게 만들어 줄 것이었으므로 예수께서는 단지 믿음으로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그 고통을 견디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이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는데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라고 하셨고, 43절에는 우편 강도를 향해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께서는 몸과 마음이 가장 격심한 고통을 겪으시면서도 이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9장 26절과 27절에는 이 예수께서 그 모친과 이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인정 많고 사랑 많으신 예수께서는 이 십자가에 달려 이 육체적 고통과 이 정신적 고민 중에서도 육신의 어머니를 몹시 염려하셨고 이 마지막 고통 중에서도 슬퍼하는 홀 어머니를 위해 필요한 준비를 잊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 27장 46절과 이 마가복음 15장 34절에 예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인류의 구원을 위해 대속물로서 운명하시게 되었고 모든 것은 숨이 막힐 듯이 침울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말할 수 없는 고민을 자아내게 한 것은 이 십자가의 고통과 치욕이 아니었고 그분을 억누르고 있는 것은 이 죽음의 공포가 아니었습니다. 예수께서 인류의 모든 죄가 바로 그분의 마음에 놓여졌고 그분의 마음을 눌렀습니다. 불법으로 인해 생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이 불쾌하심, 곧 그분의 무서운 진노가 당신의 아들의 영혼을 전율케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심히 미워하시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지는 않을까 두려워하셨던 것입니다. 이 최대의 고민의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얼굴을 돌리심으로 인해 인간이 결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슬픔이 예수님의 마음을 찔렀습니다. 당신이 마신 잔을 그처럼 쓰게 하고 당신의 심장을 파열시킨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지게 만드는 이 죄에 대한 의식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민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분은 육체적 고통을 거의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한편 이때 사단은 맹렬한 유혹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쥐어짜듯이 괴롭혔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에 보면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였다고 했습니다. 제6시란 이 유대인의 시간으로 오늘날 정오였고 제9시는 오후 3시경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대낮 정오부터 시작되어서 3시간 동안 이 한밤중과 같은 짙은 어둠이 계속되었고 그 짙은 어둠으로 인해 하나님의 임재가 가리워졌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이 달려있는 그 십자가 곁에 계셨으나 그 임재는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둠으로 장막을 만드시고 이 그분의 영광을 인간의 눈으로부터 감추셨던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 속에서 번쩍였다면 모든 무리들은 멸망을 당하고 말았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짙은 어둠으로 이 당신의 아들이 당하는 이 그 마지막 고민을 가리우셨던 것입니다. 오후 3시경 어둠이 걷혀지고 이 밝은 번개가 구름 속에서 번쩍이면서 이 십자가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환히 비췄습니다. 그때 마태복음 27장 46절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하셨습니다. 갑자기 어둠이 십자가에서 걷혀졌고 한 줄기의 빛이 십자가를 둘렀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은 잠시 해와 같은 영광으로 빛났으며 그리고 천지를 울리는 듯한 나팔소리 같은 맑은 음조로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셨습니다. 그러자 어둠은 다시 땅을 덮었고 맹렬한 천둥소리가 들리며 지진이 일어나 사람들이 흔들렸습니다. 근처 산에서는 바위들이 산산이 갈라져서 굴러 떨어졌는데 마태복음 27장 51절과 52절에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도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께서 운명하셨습니다. 수치와 고통의 긴 날은 끝났습니다. 지는 태양의 마지막 광선이 안식일에 가까움을 고할 무렵 하나님의 아들은 고요히 무덤에 누우셨습니다. 창세기 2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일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것과 같이 주께서는 인류의 구속 사역을 완전히 마치시고 당신의 손을 평안히 접으신 채 안식일의 거룩한 시간 동안에 편히 쉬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로 6절에 안식일이 다하여 가고 안식 후 첫날 새벽이 되려는 미명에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 내었고 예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하나의 지진이 예수께서 목숨을 거두심을 알렸고 또 다른 지진이 그분의 부활을 알렸습니다. 예수께서는 땅이 흔들리고 번개가 번쩍이며 이 우레와 내성이 치는 가운데 당당한 발걸음으로 갈라진 무덤에서 나오시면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무덤에 왔던 여인들에게는 천사가 나타나 이르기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고 전해 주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3절에 보면 죽었던 성도들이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였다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실 때 그분은 죽음에 사로잡혀 있던 한 무리를 무덤에서 데리고 나오신 것입니다. 이 부활한 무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전성 기념으로서 그분과 함께 승천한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으로써 죄에서 구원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3절과 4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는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침례의 의식은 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장사 지냄과 그리고 부활하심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으로서 이 물속에 들어가 나옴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결코 물을 뿌려서 행해지는 세례는 이 성서적 침례 의미와는 다른 것입니다. 이 한국어 성경의 이 세례라는 말은 이 원어의 뱁티조, 곧 침례를 잘못 번역해 놓은 것입니다. 이 사도시대로부터 14세기에 이르기까지 이 그리스도 교회에서는 세례가 아니라 침례 의식을 행하였으니 이 수많은 침례탕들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에는 이 주 1세기에 만들어 놓은 침례탕이 있고, 이 에베소에 있는 사도 요한 기념교회는 주 431년에 만들어 놓은 침례탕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9절과 이 베드로전서 1장 1절에 나오는 이 갑바도기아에는 이 초대교회에 있었던 핍박으로 피신하여 세운 동굴 교회와 침례탕이 있습니다. 이태리에는 14세기에 이르기까지 사용되었던 침례탕 66개가 있는데 그 가운데는 콘스탄틴 황제가 침례받았던 침례탕과 이 피사의 교회당 옆에 침례탕 건물이 있습니다. 그 외 여러 나라들에서 행해졌던 이 침례 증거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오늘날 행해지고 있는 세례는 이 성서적인 의식이 아니라 카톨릭 교회가 1311년 라베나 회의에서 제정한 의식인 것입니다.
이 성서적 침례 의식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장사 지냄과 부활하심을 믿는 이 신앙 고백 행위로 마가복음 16장 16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대속을 이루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침례를 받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에 명하시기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 지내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께서는 재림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로 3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천국의 새 예루살렘 금도성을 예비하시고 우리를 데리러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해 예비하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와 구원이 오늘의 신앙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